1분 정도만 저를 찍으세요. 저하고 제가 지금 강의하는 모습을 1분만 찍으시면 돼요. 1분 더 안 해도 돼요. 팔 아프니까.
시간 좀 끌어드려요.
아셨죠? 자, 누르셨어요?
네.
오케이. 자, 오늘 목차입니다. 오늘은 이 마케팅 과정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오리엔테이션 뭐 간단하게 이제 제가 그 상황이라든지 유튜브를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 유튜브 마케팅을 왜 시작해야 되는지 그 데이터하고 요약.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죠? 편집이 제일 어렵다고 힘들다고. 그 동영상 편집하는 거를 이 편집의 하나로만 다 진행해 볼 겁니다. 근데 여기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냐하면 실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한두 분도 아니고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같이 팔로우업하고 제가 실습 시간도 드릴 거기 때문에 목표 시간은 2.5시간으로 잡았지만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마케팅 기초에 가면 촬영 장비부터 쭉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상위 노출할 수 있는 방법까지.